안녕하십니까. 케이비에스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저는 케이비에스 스포츠과학 돝섬 유람선 터미널에서 이곳 돝섬 선착장까지는 약 십 분 정도 소요가 됩니다. 오늘 와서 보니까 좀 어떠세요? 날씨도 좋고 정말 분위기 좋아 보이죠? 제가 돝섬을 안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몸을 만지면 복이 들어오고 코를 만지면 복이 두 배로 더 들어온다는 코가 헐었네.
네, 워낙 사람들이 많이 만져가지고 코가 얼었어요.
코가 헐었어 이렇게. 하도 만져서. 맹구 많이 만져. 저기서 보니까 손대. 아, 우리 저 모든 국민들 이 어려운 시기 다 벗어나서 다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 복돼지 복 좀 주세요.
아, 이 돼지 만져가지고 복 못 받으신 분 없습니다. 많이 만지고 가세요.
예, 그 길을 여러분들한테 복이 다 가게, 이거 다 가게. 여기 만지면 복이 두세 배 더 들어온다고 해서 하도 사람들이 만지더니 코가 헐었어.
지금 돝섬에 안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그분들을 위해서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?
꼭 와보시라고 하고 싶습니다.
후회하실 필요 좋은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장소가 분명히 많다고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.
코스모스도 있고 하늘도 맑고 댑싸리도 있고.
예, 예, 주변이 바다와 너무 잘 어우러져 가지고 마창대교랑 경치가 너무 아름다워요.
어이구, 고맙습니다. 어떠세요?
좋아요.
얼마만큼이요?
너무 좋아요.
너무
어, 얼마만큼 좋다고요?
좋아요. 너무 좋아요.
정말이요? 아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가을을 만끽하고 있어요.
뭐 가지고 온대요?
아, 이 경치가 너무 좋아요. 이 가을 하면 코스모스인데 이 너무 예쁘게 활짝 핀 날이에요, 오늘이.
지금 근데 여기가 어디예요?
돝섬 정상이에요.
와, 돝섬 이렇게 아름다워요?
어, 너무 좋, 예쁘기도 하지만 오늘 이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 코스모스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.
시월 일일 날 정말 시월 한 달을 행복하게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좋은 추억이에요. 오늘 행복한 날 만들었어요.
친구랑 같이 왔어요.
예.
와하, 이 돝섬에 안, 오, 안 오신 분들 위해서 한번 좀 말씀 좀 해주실래요?
아, 오늘 너무 행복해요.
우와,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이게 있다니 깜짝 놀랐어요. 그죠? 시원하고 잔디도 파랗고 하늘은 맑고 세상에 이렇게 좋은 곳이 어디 있어요?